에너지를 절약하는 것 중 조금만 신경 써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재활용입니다. 용인시가 운영하는 재활용센터를 소개해드립니다. 윤명원 기자입니다.
용인시 전역에서 수거한 재활용 자원들이 연실 센터로 들어옵니다. 일 차 수작업을 거친 재활용품들은 자력 선별기를 통과하면서 철재류가 걸러집니다. 풍력 선별기를 통과되면서 플라스틱 재질들이 선별되고 원통 회전 선별기에서는 작은 이물질이 걸러집니다. 버리면 쓰레기였을 재활용품들이 이러한 공정을 거치면서 귀중한 자원이 됐습니다.
일일 반입량은 약 이십육 톤, 삼십 톤 정도 됩니다. 일일 생산할 수 있는 처리 능력은 구십일 톤입니다.
재활용센터는 건립 일 주년을 맞으면서 매각 사업의 올 상반기 매출 총수입은 전년 대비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됐습니다. 재활용품이 세분화됐고 질도 좋아져 매각 단가가 올랐기 때문입니다.
센터가 준공되기 전에는 노천에서 수작업에 의해서 분류 선별을 하면서 선별하시는 분들도 어렵고 재활용품의 질도 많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자동화 선별시설을 갖추면서 재활용품을 세분화해서 판매할 수 있어서 세해 수입도 많이 증가하고요. 깨끗하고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센터 관계자는 재활용 분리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분리수거에 대한 시민의 의식이 중요하다며 적극적인 참여를 강조했습니다.
건폐, 생폐, 그다음에 일반 쓰레기를 따로따로 분리를 해서 갖고 들어오셔야 되지, 같이 한꺼번에 비닐봉투에다가 같이 섞어서 들어오면은 여기서 선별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좀 많습니다. 아, 시민들께서 따로따로 분리를 잘 좀 하셔갖고 오셨으면은, 아, 용인 재활용센터 근무하는데 아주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용인시 재활용센터는 귀중한 우리의 자원을 캐는 또 하나의 유전이었습니다. 경기 TV뉴스 윤명원입니다.